2부 행사는 아마 특강 순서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우리 김영 목사님께서 국민을 말씀하셨는데 아마 태극기는 준비도 안 됐고 애국가 준비도 안 됐기 때문에 국민의례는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특강의 좌장을 맡은 문희준입니다. 국민의힘 기독교 포럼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1주제인 시낭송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를 낭독해 주실 분은 이강철 회장님과 신미옥 모델께서 합석으로 해주셨습니다. 올라오시죠. 여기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리 오십시오.
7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이강철. 반만년 유구한 역사, 선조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 마침내 한강의 기적을 일구어낸 동방의 등불 코리아.
일제의 탄압과 6.25 전쟁의 고난을 딛고 강인한 의지와 하늘의 도움으로 경제대국 반열에 오른 기적의 나라, 수출 강국으로 힘차게 비상하고 있다.
태초에 하나님이 물려주신 금수강산, 아름답고 거룩한 축복의 땅, 후손들에게 영원히 물려주어야 하리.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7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혈맥을 이어온 남과 북, 백두에서 한라까지 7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세계의 빛이 되게 하소서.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 시는 자기만의 언어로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축시는 정말 우리의 마음을 한데 묶을 수 있는 아름답고 훌륭한 시였습니다. 감동적인 시를 읊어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제는 지금 우리가 가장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 기후 위기 극복과 대한민국의 대토약이라는 주제로 한국 공간에너지연구회 이현재 대표님께서 발표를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현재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오늘 이현재 대표는 공간에너지를 이용하여 이 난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소개해 주실 것입니다. 이분은 이제 선대로부터 계속 물려받아서 연구를 계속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이은재입니다. 저는 세계적으로 우리가 도저히 그 문제를 풀 수 없다고 생각하는 기후위기 문제를 어떻게 우리 대한민국이 풀어낼 수 있는지, 그리고 내년이면 방류가 시작되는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도 어느 과학자도 못 풀고 있는데 이 문제를 우리 대한민국이 푸는 지혜를 어떻게 세계에 제시할 수 있는지 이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39년이니까 지금부터 83년 전입니다. 아인슈타인은 루즈벨트 대통령한테 한 장의 편지를 쓰게 됩니다. 이 편지는 미국이 원자폭탄을 개발하자는 건의였습니다. 이 편지 때문에 이제 맨하탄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핵무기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파괴적인 핵무기가 아니라 바로 앞에 말씀드린 기후위기 문제나 후쿠시마 오염수 같은 그런 난제들을 통해서 우리 이웃이 어떻게 안전하게 지켜질 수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난 1997년 6월에 우리 정부에서는 세계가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공간에 숨어있는 에너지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키스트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을 통해서 조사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결론으로 만에 하나 이런 공간에 숨겨진 힘, 공간 에너지가 상용화될 경우 그 파급 효과가 민간서부터 국가 안보에 이르기까지 가히 혁명적이다, 이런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 이 보고서가 나와 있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보고서가 나왔어도 미국이나 유럽 등에서는 공간 에너지를 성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 부분의 연구에 착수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 에너지가 난제이었던 이유는 전기만 해도 운동에 대해서는 샅샅이 다 이해를 하게 됐는데 공간 에너지는 기존의 전자기적 에너지 움직임과 다르기 때문에 이런 이용이 당분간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며 이게 상용화되는 시기를 <clears throat> 미국이나 유엔 등에서는 2050년쯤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께서는 지난 1999년 마치 발전기를 발명한 패러다이처럼 이 공간에 숨어 있지만 엄연히 존재하고 흐르고 있는 공간 에너지를 유도해서 우리 일상이나 산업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된 그런 장치를 발명하시게 됐습니다. 그 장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장치는 전기의 원천이 되는 에너지가 공간 에너지이기 때문에 전기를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장치 앞에 물이나 공기나 금속이나 씨앗이나 무엇을 갖다 두어도 전부 최고로 품질이 좋은 나름대로 재료로 뒤바꿔내는, 이것은 일상에서는 이해가 안 가지만 미국 나사에서 수행하고 있는 우주정거장의 우주 실험이 우주 공간에너지 이용인데 그거와 비슷한 결과를 내는 장치입니다. 이 장치는 이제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이 보유하고 있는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기후위기나 경제위기 맞물려 있는 얘기죠. 그 다음에 후쿠시마 원전수, 이 난제들이 풀 수 있는 유일한 열쇠가 왜 공간에너지인가, 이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세계는 사실은 어제 오늘이 아니라 몇백 년 동안 과학혁명, 산업혁명이 끊임없이 이어져 왔지만 에너지에 대한 바르지 못한 오해의 역사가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그 역사는 이제 지구 육지 면적의 75% 이상이 이미 사막화되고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EU 집행위에서 보고한 얘기입니다. 바다 역시 지난 25년간 바다가 모든 기후조절에 나름대로 주재자인데 히로시마 원폭을 1초당 4개씩 투하한 결과 비슷한 열을 우리는 계속 바다로 보내고 있기 때문에 바다는 급속하게 사막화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주 바다나 동해 바다가 죽어가고 있다는 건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전부 아실 겁니다. 이런 것은 <clears throat> 단지 기후위기나 이런 부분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 지구적으로 경제 위기를 가속화시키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한편 지금 제6의 멸종이라고 해가지고 대멸종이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를 다퉈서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미국 국립과학회보에서는 2020년 6월에 대멸종의 속도가 이전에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빨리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코끼리나 이런 거대한 동물들도 멸종이 되고 있지만 우리 최근에 많이 뉴스에서 알려진 꿀벌 등 많은 생물들이 멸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는 학술지의 바이오로지컬 리뷰에서도 발표되어 있지만 생물종이 많이 이렇게 풍부하게 다양한 게 짧은 시간 동안 광범위한 전 지구적 영역에서 감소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멸종의 이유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는 말 그대로 풍부한 다양성을 우양하는 진화 체계를 본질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학기술은 다양성은 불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직 다양성을 하나로 획일화시키고 기계화시키고 표준화시키는 과학기술 만능의 시대 때문에 이런 다양성이 감소되고 다양성이 부정당하는 게 멸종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2019년에는 이 기후위기 문제는 단지 사막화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우리가 참 혹독하게 겪고 있는 코로나19 같은 전염병이나 가뭄, 농작물 문제나 이런 전 지구적 문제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기후변화에 대처해야 된다는 비상선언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비상선언에도 불구하고 기후위기는 현재의 과학기술로서는 도저히 극복이 가능하지 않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케리 대사는 지난 문재인 정권 때 이제 기후변화 국제회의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의 과학기술로서는 기후위기 극복이 도저히 가능하지 않으며 담대한 과학적 전환만이 가능한데, 그러나 우리 지구는 아직 이런 담대한 과학적 전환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나 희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환은 저는 에너지와 과학을 바르게 이해하는 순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는 에너지와 과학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에너지, 에너지 그러지만 우리가 말하는 에너지는 사실 에너지는 아닙니다. 석유나 석탄이나 전기나 이 모든 에너지 원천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누구도 에너지를 본 적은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사용하는 에너지의 도구는 공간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제 말씀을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clears throat> 영국의 산업혁명이 시작된 이후 지금까지 무수한 산업기술이 발전했지만 이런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나 우주가 자기를 스스로 발전시켜서 이용하는 공간의 수문인 공간 에너지를 빼고 석탄이 에너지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석유가 에너지라고 생각하기도 했고 철강이 에너지라고 생각했지만 이것은 다 원천 에너지가 아니라 파생 에너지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에너지 체계를 구축하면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거대한 지구적 기후위기를 가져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산업혁명 초기에 증기기관의 에너지 효율은 4%뿐이 되지 않았습니다. 4%라는 것은 100의 에너지를 넣었을 때 96%는 그냥 버리고 마는 그런 에너지 효율이었습니다. 현대의 자동차 마찬가지 결코 40%를 넘지 않습니다. 이 나머지 60%, 40%라고 해도 나머지 60%가 계속 버려지기 때문에 기후위기가 생기면서 자원이 급속하게 고갈되고 이것은 원자를 이용하는 문제에서도 파생에너지와 원천에너지를 이해하지 못하는 입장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후쿠시마 오염수나 원자력 핵폐기물 처리는 전혀 나름대로 해법이 없이 10만 년이고 만 년이고 꽁꽁 묻어두면 된다는 발상이 오늘의 과학기술의 입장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산업혁명 이후 350여 년이 지나가고 있지만 파생에너지 기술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양의 되먹임으로 계속 증폭이 되는 겁니다. 양의 되먹임이 뭐냐면 우리가 호흡을 할 때는 들이쉬는 힘이 있고 내쉬는 힘이 있습니다. 내쉬면서 쏟아내는 것만이 현재 산업기술의 에너지 사용 방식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자연은 음의 되먹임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마이너스 엔트로피라고도 얘기하는데 생명은 숨을 내쉬는 게 전부가 아니라 숨을 들이쉬면서 생명의 질서와 안정성을 유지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양의 되먹임만을 <clears throat> 중시하는 파생에너지 기술은 더 이상 에너지를 쓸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엔트로피의 무한적 증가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과학기술은 들이쉬고 내쉬는 게 숨이 아니라 내쉬는 것만 자연법칙이라는 열역학 제2법칙을 엔트로피 법칙이라고 해서 이것을 절대 법칙처럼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